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은입니다. 이제 제가 7살이 돼서 생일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푸쉬팝을 한번 샀는데요. 푸쉬팝이 너무 유행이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보려고 했는데 한번 사봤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그라미가 좀 두 개거든요. 다음에 하트가 두 개, 다음에 사과 한 개, 다음에 어몽어스 한 개, 토끼 한 개, 커다란 네모 한 개가 있거든요. 일단 동그라미랑 하트가 두 개니까 어떡하지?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요, 저쪽 쪽에서요, 어떤 걸 할 것 같아요, 저는? 저는요, 어몽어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몽어스입니다. 여러분, 소리 좋죠? 하지만 이 뒤로 누르면 잘 들어요. 소리가 조금 나죠? 하지만 다른 거는 소리가 조금 작을 수도 있어요. 소리도 크죠? 다른 거는 소리가 작을 거예요. 이번에는요, 어머스 너무 귀여워요. 한번 동그라미를 해보겠습니다. 동그라미 두 개라서 쉿, 조용히 하세요. 제가요, 소리를 잘 들을 때 조용히 해야 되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소리 너무 좋아요. 한번 뒤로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안 들리죠? 조금 들리기도 하는데 소리 들린다, 그죠? 와, 동그라미도 끝! 하트를 해볼게요, 하트. 자, 잘 들어보세요. 자, 조용히 하고 있죠? 조용히 해주세요.
마구마구 해볼게요. 너무 좋다, 그죠? 여러분도 한번 푸쉬팝을 사보세요. 저는요, 푸쉬팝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처음으로 샀는데도 완전 좋은 것 같아요. 푸쉬팝이 너무 좋아요. 잘 들어봐요. 소리 좋죠? 한 번 더 하트를 해볼게요. 너무 좋지 않아요? 저 이거 처음 해봤는데도 소리가 잘 나는 것 같아요. 제가요, 이거 유튜브랑 틱톡에서 많이 봤거든요. 요즘 유행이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사보세요. 이번에는 쪼기만 하트를 아니, 하트가 아니라 토끼를 해볼게요. 토끼, 토끼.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와, 이거 진짜 소리 좋아요. 이거, 토끼 한번 더 들어볼게요. 너무 좋죠, 그죠? 하지만 뒤에서는 안 들리네요. 아쉽게도 뒤에서는 잘 안 들리네요. 뒤에서도 잘 안 들리고, 이번엔 사과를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진짜 좋죠? 여러분도 한번 사과 이거 푸쉬팝 사보세요. 푸쉬팝 버블이라고 검색해보면 나오거든요. 너무 좋죠? 이제 마지막 있는데 제일 커다란 네모! 네모를 한번 해볼게요. 네모를 한번 해볼 거예요. 뒤집었어. 이게 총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가 있어요. 진짜 10개가 있네요.
너무 좋아요, 그죠? 여러분, 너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소리는 안 나지만 푸쉬팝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푸쉬팝에 빠졌어. 푸쉬팝에 빠졌거든요. 푸쉬팝에 너무 빠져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사달라 했어요. 오늘 와가지고 좋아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뒤로 뒤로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다시 넣어줍니다. 짜라란! 다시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좋아요? 저는요, 이 전부 다 좋은데요. 하지만 더 좋은 거는요, 토끼랑 어머머스, 토끼 어머머스, 다음에 잠깐만요. 사과, 뭐가 뒤로 갔는데? 요거네요. 뭐가 뒤로 갔네요. 사과, 다음에 이 동그라미는 아닌 것 같아요. 소리가 너무 안 좋아요. 하지만 동그라미도 좀 좋은 것 같아요. 하트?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트랑 다음에 이 동그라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동그라미가 소리가 너무 좋아요. 한번 동그라미 계속 해볼게요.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다, 그죠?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너무 좋아가지고 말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한번 토끼도 한번 해볼게요. 아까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까 뭐를 동그라미 해봤죠? 사과 해볼게요. 좋죠, 여러분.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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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너무 좋죠. 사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트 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저 푸쉬팝 사기 잘했죠? 여러분도 한번 푸쉬팝을 사보세요. 엄청 좋아요. 느낌도 완전 좋으니까 한번 사보세요. 너무 좋다. 마지막 제가 좋아하는 첫 번째로 한 어몽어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세요. 어떡하죠? 전 이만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원이는 내일 또 만나기로 바랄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빠이빠이!